자, 우선은 현재 전설 장비도 제작 가능한 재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도감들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장비 제작이 또 가능하다. 심지어 여러 개 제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정년도 할 수 있는 그런 계정입니다. 자, 성스킨 대관의 길을 갖고 있는 해당 이억투 고래 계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령관, 장비, 성스킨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어, 브이아이피는 당연히 십팔 레벨이고요. 자, 이제 전투력은 일억 구천백, 약 이억 투력이고요. 처치 포인트는 오십칠억입니다. 어, 최고 투력은 이억 천이백까지 올라갔었어요. 이억을 초과하는 고투 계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사자는 약 이천만인 상태입니다. 자, 이제 부대수는 보병 사백만, 기병 오백육십만, 공병 이백사십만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병력적으로는 뭐 고투기 때문에 계정을 구매한다라고 하면은 뭐 바로 투입이 가능한 그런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자원 현황을 먼저 볼게요. 자원 같은 경우에는 뭐 십만대 있고, 그 사 레벨짜리는 천삼백 개 정도가 있네요. 금화로 따지면 대략 한 이억 육천 정도의 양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브이아이피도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브이아이피 십구가 나오게 되면 바로 갈 수는 없지만 약간의 추가만 하면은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자원을 좀 하나씩 볼게요. 식량부터 좀 보게 되면 현재 식량은 도시락으로 약 오억 삼천 정도 있습니다. 목재를 보면 음, 목재는 좀 많네요. 현재 목재는 도시락으로 약 삼십오억가량 있어요. 석재는 현재 약 팔억 정도 있습니다. 자, 현재 금화는 도시락으로 약 이억가량 있습니다. 금화가 지금 도시락으로 이억 정도 있는데, 아, 위쪽에 또 사 레벨짜리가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한다라고 하면은 현재 금화는 도시락으로 봤을 때 한 오억 오천 정도 있고요. 그리고 앞선 요 재료들도 있기 때문에 금화는 뭐 추산하면은 좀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속을 한번 볼까요? 가속 같은 경우에 우선 훈련 가속은 어, 살짝쿵 있고요. 요 아래쪽에 치료 가속도 살짝쿵, 그리고 임의가속, 어, 임의가속은 상당히 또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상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속이 좀 있는 계정을 원한다 하는 분들에게는 어, 괜찮은 계정이 아닌가 싶어요. 자, 임의가속 한번 볼게요. 자, 임의가속 며칠 있을까요? 임의가속 천육백삼십사 일. 와우. 천육백삼십사 일은 뭐다? 바로 조만간 나올 정점까지 싹 달려볼 수 있다. 만약에 이제 곧 나올 정점이 아니라고 하면 뭐 다음 정점을 또 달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속이 상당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버프 쪽에는 부대훈련 버프들, 어, 준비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 고급 부학 스물네 개 있습니다. 장비를 보게 되면 우선적으로 이제 들고 있는, 어, 재료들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대장간에 있는 그 재료들까지 합하면은 현재 여러 개의 또 장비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전설 장비를 한번 내려서 보도록 하죠. 전설 장비, 어, 특성이 어허, 어허, 이야, 어허. 자, 전설 장비를 보게 되면 우선적으로 기마병 아이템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이 찬란, 신성한 심판이 무려 두 개나 있다라는 거. 요거 이제 정복 시즌에서 코인으로 주화로 사는 거잖아요. 주화로 사는 건데 이게 우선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또 눈에 띄는 것, 액세서리들. 어, 기본적인 액세서리들이 또 뿔과 반지의 조화, 그리고 요즘 이제 대세는 북이다. 클라크 전투복이 무려 세 개. 어, 세 개를 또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특성도 많은 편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와우. 갖고 있는 장비 개수 대비 특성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도감 종류도 많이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제작을 하실 분들은 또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현재 이억 투력이지만 여권은 칠십오 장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은 바로 또 서버 이전이 가능합니다. 현재 황토개 개수는 삼백삼십일 개를 보유하고 있어요. 자, 현재 보유 중인 성스킨 한번 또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대관의 길이 있어요. 기마 공격력 성스킨 대관의 길이 있고요. 그리고 파도의 섬성체는 십오 일 기간제 성스킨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관의 금궁, 어, 이렇게 해서 기마, 기마사령관 성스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령관 현황 한번 볼게요. 전반적으로 많은 사령관들이 반짝반짝해요. 그리고 해당 계정은 기마 장비 아이템이 많은 걸 보셨다시피, 어, 기마가 상당히 특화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르테미시아 같은 경우에 이제 오오이, 그래서 알테를 또 쓰실 분들은 최강의 지도자 혹은 카드킹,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획득이 가능하실 거고요. 네부카드네자르 오오일일, 요거 같은 경우에 오오일오를 맞히실 분들은 또 네부카드네자르까지 바로 또 현역으로서 투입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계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마 원툴이라고 보일 수 있지만 다른 병종들도 기본적인 것들은 갖춰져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명함들이 다 있네요. 어, 명함은 뭐 다 있다. 그래서 혹시나 장기적인 육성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어, 또 다양하게 또 선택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령관 하나씩 보면 우선은 보병 쪽을 보게 되면 가, 관우, 리처드, 아래쪽에 마르텔, 알렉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국민덱이죠. 국민덱 조합, 관우, 알렉은 기본적으로 보병 한 부대를 구성할 수가 있다. 그리고 장비를 보게 되면 어허, 상당히 좋게 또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마 사령관들이 또 있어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항우, 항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머리와 액세서리 빼고는 다 올특이다. 역시나 아틸라도 아주 빠방해요. 아틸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성 껴주고 있고요. 그리고 특성도 상당히 많고 바지 여명 써주면서 이제 생명력을 좀 올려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우 쪽과 뭐 스위칭을 해서 또 써줄 수도 있고요. 장갑 같은 경우에도 나바스를 장착해줬어요. 자, 그 다음은 야드비가예요. 야드비가도 역시나 템을 좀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야드비아에 이어서 이순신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또 야순의 조합, 요즘 또 수성장하면 또 야순이 대사 아니겠습니까? 야드비가 순신으로 또 수성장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계정이에요. 자, 그리고 이 계정 같은 경우에 혼다 타다카츠가 현재 각성이 되어 있어요. 제노비아도 현재 오일일이다. 아, 이렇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수성장 육성을 하실 분들은 추가적인 육성이 또 가능합니다. 자, 해당 계정 전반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선 현재 전투력이 일억 구천이백만이고요. 영령전에서 전산 병력들이 회수되면 약 이억 오백만까지 또 올라가게 됩니다. 브이아이피 십팔이고 전설성 스킨은 현재 대관의 길 금궁이 있고요. 기간제로 파도의 섬성체 스킨도 있어요. 그리고 자원은 식량 오억 삼천, 목재 삼십오억, 석재 팔억, 금화 이억, 그리고 사렙 상자 기준으로 이억 육천까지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임의가속은 천육백삼십육 일로 여러분들이 뭐 정점이라든지 뭐 기타 최강의 지도자 등 달릴 때 충분히 가능한 그런 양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황뚝은 십이월 오일 기준 삼백삼십일 개고요. 여권 칠십오 개 보유 중 바로 이전 가능합니다. 재료 현황, 우수 엘리트 영웅전설 이렇게 보유 중에 있고요. 만약에 영웅을 환산하게 된다면 약 이백 개의 전설 재료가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전설 장비는 총 스물아홉 개예요. 이 중에서 특성이 열두 개라는 게 상당히 메리트가 아닐까 싶고요. 찬란 신성한 심판이 두 개나 있고요. 그리고 지옥땅 세트, 그림자, 여명 등등, 그리고 액세서리는 분노불, 전투복, 반지 등이 있습니다. 사령관 현황은 각성사령관 스물일곱 개고요. 보병은 관우알렉, 마르텔 리처드, 기병은 올각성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기마특화 계정, 직결장 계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공병 이성계, 종합에는 또 이제 이순신, 뭐 태호 이러한 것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수성장까지 가능합니다. 야드비가 함께 수성까지 할 수 있는 수성, 공성장 계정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타 트라이아누스, 그리고 혼다까지 각성이 있어서 다양한 또 사령관 페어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내부 오오일일, 아르테미시아 오오이, 제노 오오일일 이렇게 있어서 또 추가적인 사령관 페어링 준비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명함은 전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령관들을 좀 키우고 싶다, 육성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추가적인 육성이 또 가능합니다.